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내일은 영창케미칼 상장하는 날이죠. 청약하신 분들이 많지는 않았는데 저는 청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저를 포함해서 영창케미칼 청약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창케미칼은 내일 대신 스팩과 함께 상장합니다. 스팩과 같이 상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단독 상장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주관사는 하나금융투자였는데요. 이번에 이름을 하나증권으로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하나증권 앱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창케미칼은 수요 예측에서 의무확약 신청이 오 점 구 퍼센트였는데요. 최종 배정에서는 십사 점 구 퍼센트가 됩니다. 의무확약을 두 배 조금 넘게 확장해서 묶어주었는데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무확약은 삼 개월 확약이 약 십육만 주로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상장일 유통물량은 삼백삼십구만 주인데요. 비중으로 삼십삼 점 오 퍼센트가 유통됩니다. 개인적으로 유통물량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조금 많다고 생각이 되는데 영창케미칼은 저의 기준으로 보면 조금 많은 수준이죠. 그리고 부담스러운 부분이 유통금액인데요. 공모가 기준 유통금액이 육백삼십억 원입니다. 그래서 유통물량을 보았을 때 넥스트칩이나 레이저셀과 같은 흐름이 나올 확률이 있어 보이는데요. 이 부분도 잠시 후에 보겠습니다. 그럼 상장일 주가 예상을 해볼 텐데요. 영창케미칼도 특례 상장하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현재 실적이 공모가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사기업과 비교를 하는 것은 이번에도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 종목도 공모주들로만 비교를 해볼 텐데요. 먼저 의무확약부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영창케미칼은 수요 예측에서 의무확약 신청 비율이 오 점 구 퍼센트였는데요. 그래서 최근 일 년 사이에 상장한 종목 중에서 의무확약이 비슷하게 나왔던 종목 여덟 개를 뽑았는데요. 여덟 종목을 평균해보면 시초가는 오십칠 퍼센트 상승을 해서 시작을 했고 종가는 삼십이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영창케미칼도 공모가 대비 오십칠 퍼센트 상승한다면 주가는 이만 구천이백 원이 됩니다. 유통금액이 비슷한 종목들과도 비교를 해볼 텐데요. 영창케미칼은 상장일 유통금액이 육백삼십억 원인데요. 그래서 비슷한 유통금액으로 상장했던 여섯 종목입니다. 공교롭게도 시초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시작했던 종목이 하나도 없는데요. 평균해보면 시초가는 삼십 퍼센트 상승, 종가는 십오 퍼센트 상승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영창케미칼이 공모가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한다면 주가는 이만 사천이백 원이 됩니다. 그래서 공모주들과 비교를 해본 주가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것으로 데이터를 볼 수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종목 오십 퍼센트 상승은 조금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이만 사천이백 원 정도가 목표 가격이라고 보아야 될 것 같은데요. 주가가 이만 사천이백 원이라면 시가총액은 이천사백오십억 원이 됩니다.
앞에서 유통물량 설명드릴 때 넥스트칩이나 레이저셀과 비슷한 흐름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화면 보시면 유통물량 구조가 흡사하죠. 레이저셀의 유통물량 비중이 사십 퍼센트, 넥스트칩은 삼십삼 퍼센트였고 영창케미칼도 삼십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 물량이 어느 정도 되는 것도 비슷한데요. 또한 유통금액도 레이저셀이 오백사십이억 원, 넥스트칩은 칠백오십일억 원, 그리고 영창케미칼은 육백삼십억 원으로 코스닥 종목치고는 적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넥스트칩의 상장일 흐름만 다시 한 번 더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넥스트칩은 공모 가격보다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주가로 시초가는 잡히는데요. 그리고 첫 십 분 동안은 상승이 나옵니다. 하지만 윗꼬리가 달렸고 그 다음 십 분에서도 상승을 시도하지만 윗꼬리가 달리면서 결국 하락하는데요. 아홉 시 삼십 분 즈음에는 시초 가격을 깨고 내려왔고 약간 횡보를 하다가 계단식으로 이 차 하락을 또 합니다. 그리고 약한 반등이 나오지만 결국 장 막판으로 흘러갈수록 단타분들이 물량을 정리하면서 종가는 최저가 근처에서 마감을 하는데요. 그래서 넥스트칩이나 레이저셀 모두 장 초반에 나왔던 상승이 결국 당일 고가가 되었습니다. 주가로 보면 넥스트칩의 시초가는 만 칠천백오십 원이었고 고가는 만 팔천칠백 원이었는데요. 시초가는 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죠. 레이저셀은 시초가는 이만 육백 원, 그리고 고가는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이었습니다. 시초가에서 십삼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는데요. 그러므로 두 종목 평균 시초가 대비 십 퍼센트 정도는 상승이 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영창케미칼도 시초가가 공모 가격 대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출발을 한다면 결국 시초가 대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주가에서 보내주는 게 무난한 시나리오가 됩니다. 그러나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것이 주식의 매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시초가가 어느 정도에서 잡히느냐를 보면서 잘 대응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창케미칼의 공모 가격은 만 팔천육백 원이었고요. 시초가는 삼만 칠천이백 원부터 만 육천칠백오십 원 사이에서 결정이 됩니다. 이 종목은 청약한 분들이 상대적으로 적었기 때문에 그래도 넉넉히 배정을 받으셨을 텐데요. 깜짝 수익을 주는 대박 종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 시간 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